여러분, 조금만 생각해보면 온 세상은 리듬으로 이루어져 있다. 이렇게 표현해도 사실 과장은 아니죠. 우리가 일상에서 사용하는 말도 일정한 리듬이 있습니다. 더구나 태아가 살고 있는 자궁 속은 엄마의 심장 박동으로 인해 리듬으로 가득 찬 공간입니다. 태아한테 가장 익숙하면서도 절대적인 규칙을 가지고 들려오던 단 하나의 소리가 있다면 그건 바로 엄마의 심장 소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아무튼 태아에겐 엄마의 심박음과 유사한 소리, 고저, 장단, 강약 위주의 소리가 더 익숙하고 따라서 이와 유사한 소리로 자극을 줄 때 반응할 확률이 더 높고 이와 같은 자극 반응의 상호작용이 반복되면 뇌신경세포의 연결 현상은 극대화될 것이다 라는 점이 바로 리듬 태교의 가장 중요한 개념입니다. 이 북을 쳐주는 원칙을 먼저 설명드릴게요. 50에서 시작해서 120까지 가는 게 중요합니다. 2, 3일 단위로 속도를 바꿔가면서 연주합니다. 3. 속도를 올릴 때에는 최소 3 이상, 최대 10 사이에서 올려주세요. 4. 하루에 2번 아침 저녁으로 반복해줍니다. 5. 한번 칠 때는 한 5분, 10분 정도 쳐주시면 됩니다.